13일 일요일에 있는 미니모토 내구레이스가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저랑 커브주의보님께서 참가를 하거든요. 일단 문제 나갑니다. 바가지몰에서 우리 협찬을 해준 요렇게 생긴 헬멧이거든요. 요렇게 생긴 헬멧이에요. 커브전 1시간짜리 저 참가한 거에서 제가 커브 중에 몇 등을 하는지 맞춰주신 분 가운데 두 분에게 추첨을 통해서 요 NHK S1 GP 프로 오픈 페이스 헬멧을 드릴 겁니다. 요거 두 분께요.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. 그리고 하나 더 우리 커브주의보님도 참가를 하시거든요. 커브주의보님이 몇 등을 하는지, 커브주의보님도 슈퍼커브전을 저랑 같이 참가를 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커브주의보님도 몇 등을 하는지 맞춰주시면 그 맞춰주신 분들 가운데 한 분에게 이 S1 GP 프로 오픈 페이스 헬멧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가능한가요?
저를, 네, 다 돼요. 대회가 있는 일요일에 저희가 라이브를 할 거거든요. 그래서 라이브를 통해서 경기 진행 상황을 확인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토요일에도 저랑 커브님은 경기장에서 연습 주행을 할 겁니다. 토요일부터 한번 지켜봐 주세요.